오늘은 강화군 길상면에 있는 별장형 전원주택 한 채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본 주택의 위치는 초지대교에서 약 5분 거리에 위치하고 또 앞에 호수 전망이 너무 아름다운 그런 좋은 위치에 있는 환상적인 주택이 되겠습니다. 주택의 도로 출입은 이쪽이 되겠고요. 현재 본 매매 대상 주택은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고 벽돌로 이렇게 외벽을 치장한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곳은 상수도 인입을 하기 위해서 지금 공사하고 있습니다. 상수도 작업하고 있고요. 데크에서부터 모든 시설이 완비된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래전에 이렇게 조경수를 예쁘게 가꿔서 아주 조경이 아름다운 그런 주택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앞에 저수 전망이, 호수 전망이 아주 좋고 넓은 들판과 시원스럽게 펼쳐진 그런 전망을 자랑하는 그런 좋은 곳입니다. 마당은 전부 이렇게 잔디마당으로 해서 조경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 모양도 너무 예쁘고 창호도 널찍널찍하고 시원스럽게 되어 있으며 층고도 거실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서도 단열이 잘 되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1층과 2층 건물이고요. 현재 이 주택은 그 단열이 창호 같은 것들을 특수 창호를 써서 단열이 아주 잘 되는 그런 주택이라고 합니다. 이제 외벽은 이렇게 벽돌과 이렇게 저기로 스타코로 마감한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정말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옆쪽에도 산이고 뒤쪽에도 산이고 앞에는 넓은 들판과 호수 전망이 아주 좋고 초지대교까지도 멀리 보이는 그러한 좋은 위치의 주택이 되겠습니다. 데크에서 차를 마시며 바라보는 풍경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 주택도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쪽에 이제 거실 쪽 앞, 거실 창호가 되겠고요. 거실 창에서도 역시 아까 보신 바와 같이 이렇게 전면이 호수와 넓은 들판이 아주 잘 보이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천장 고도 굉장히 높아서 한 3m 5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높아서 시원스럽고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이건 주방 모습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 주택은 1층에 안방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도 아주 굉장히 넓습니다. 안방 창호에서도 역시 조망이 좋고 안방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거의 이 주택은 손볼 것이 없는 그런 정도로 보존이 잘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이제 2층에 올라가 보면은 2층에도 역시 화장실 하나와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1층 거실 천장 부분이 되겠고요. 여기가 2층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2층 방도 역시 정말 풍경이 좋습니다. 앞에 넓은 호수가 잘 보이고 들판이 잘 보이는 그런 방입니다. 그래서 2층 베란다에서도 또 역시 차도 마실 수 있는 베란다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주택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강화군 길상면 장흥리에 위치하고요. 대지가 141평, 도로가 16평, 합해서 157평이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택은 28.7평, 약 29평이 되겠습니다. 2층 건물이고 향은 동북향입니다. 그리고 매매 대상 주택은 이 주택이 되겠고요. 여기가 도로 부분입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진입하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가 주택이고 여기가 앞마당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아까 호수 저수지 쪽입니다. 그리고 올라오는 도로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2010년에 건축해서 약 12년 정도 된 건물이 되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기 때문에 아직 수명은 뭐 몇십 년, 100여 년 이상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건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방이 두 개고 또 창고방이, 조그만 창고방이 하나가 또 별도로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사다리를 놓고 이렇게 올라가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방으로 사용하기는 조금 그렇게 편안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창고식으로 활용하고 있고요. 뭐 손님이 많이 온다 할 때는 비록 좀 작지만은 침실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방이 되겠습니다. 화장실 두 개고요. 막힘없는 조망, 장흥저수지 전망, 호수가 전망이 잘 되고 있고요. 멀리 초지대기도 보이고 있습니다. 옆쪽과 뒤쪽 이 모두 산과 숲으로 되어 있어서 산 중턱에 있기 때문에 아주 뭐 전망 좋고 산과 숲이 아주 있어서 건강을 생각한 힐링의 장소로서는 아주 좋은 곳이 아닌가 생각입니다. 조용하고 주변 상황이 깨끗하고 너무 좋습니다. 전망도 좋고 정말 정신 건강에도 굉장히 좋은 그런 위치의 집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넓은 데크, 잔디마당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경도 또한 역시 10여 년 이상 된 집이기 때문에 나무들이 잘 자라서 굉장히 예쁩니다. 매매가는 3억 6,500만 원입니다. 그리고 은행 융자는 약 50% 정도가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신용상의 하자나 또는 기대출액이 많지 않다는 전제하에서 가능한 금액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 주택의 이제 매매가나 위치나 이런 걸 볼 때 거의 별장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뭐 앉아만 있어도 저절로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주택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가격 면에서도 괜찮고 또 위치나 여러 가지를 볼 때 상당히 그렇게 찾기 쉽지 않은 좋은 위치의 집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주택에 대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언제든지 안내해드리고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